안녕하세요. 외유내공입니다. 오늘은 몬테소리 언어 영역으로 얘기를 시작했는데요. 전체적으로 좀 몬테소리에서 어떤 것들을 가르치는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그걸 먼저 한번 훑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오래전에 공부할 때 저장해 두었던 것들을 그 제 구글 드라이브에다가 넣어놨거든요. 그거를 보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가장 기본적인 게 Practical Life라고 해서 실생활 교육을 합니다. 음, 그리고 어, Sensorial Material이라고 해서 감각 영역 교육이고요. 그 다음에 Language라는 과목이 있죠. 그리고 Math가 있어요. 이게 지금 다 대문자로 해야 되는데 제가 그냥 빨리빨리 이 폴더를 만드느라고 어, 그냥 소문자로 했습니다. 그리고 따로 Nature and Physical Science 부분이 있어요. 과학 쪽이죠. 자연과학, 물리 이쪽. 뭐 유치원이라고 보잖아요, 몬테소리를. 음, 한국은 몬테소리 유치원 이렇게 얘기할 텐데 미국에서는 그냥 몬테소리 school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는 제가 유치원 교사라는 생각은 잘 안 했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가르치는 게 물론 한국의 유치원도 굉장히 수준 높은 수준까지 가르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여기서는 세 살부터 여섯 살까지 아이들이기 때문에 여섯 살이면 만 여섯 살이면은 초등학교 일 학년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인데 나이로 보면은 초등학교 일 학년이지만 이 가르치는 수준을 보면 어, 한 이, 삼 학년 수준까지도 돼요. 그래서 어, 아이들이 나이가 어림에도 불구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굉장히 좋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게 가르치는 거거든요. 음, 보시면 또 history도 있어요. History라고 그래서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뭐 역사적 사실을 나열하는 막 그런 대단한 것들은 아니고요. 어, 개인의 history도 있어요. <laughs> 예. 그리고 어, geography, geography는 지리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그런 지리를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아주 기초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유치원생이 배우기에는 상당히 높은 수준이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art 있고 music도 있고요. 그 이외에 어, 다른 것들도 더 어, 교사의 재량으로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여기 Practical Life 먼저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어떤 것들이 practical life에 있는지. Practical life 실생활 교육이잖아요. 그래서 음, 여기 preliminary exercise는 교실에서 뭔가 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 practical life 활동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아, 그런 레슨이 돼요. 그래서 뭐 문을 열고 닫는다든지, 문 열고 닫는 거 모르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거를 여러 학생들이 뭐 스무 명 넘는 학생들이 있는 공동체잖아요. 그래서 교실에서 어떻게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주지 않고 조용하게 문을 열고 닫는지 그런 것까지 다 일일이 가르쳐 주거든요. 음. 그리고 뭐 상자를 여는 법, 뭐 왜냐하면 상자 같은 거가 교실에 많기 때문에 그런 상자를 열고 닫는 것까지 어, 세세하게 가르쳐 줍니다. 그리고 G and C, 이거는 Grace and Courtesy Lesson이라고 하는데요. 어, 예의 범절에 대한 거죠. 그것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문을 열고 닫는 거, 그럼 어떻게 조용히 문을 열고 닫는지, 그리고 걸을 때 조용히 걷는 거, 그런 것까지도 다 레슨을 합니다. 그리고 Control of Movement라 그래서 이 신체를 많이 움직이잖아요, 어린아이들이. 근데 몸을 어떻게 컨트롤 하는지 그런 것들을 레슨을 통해서 어, 조용히 천천히 어, 또 gracefully 우아하게 자기 몸을 컨트롤 할 수 있도록 알려줍니다. 그 다음에 care of person, 이거는 자기를 어떻게 관리하는지, 자기 몸을 관리하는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care of environment, 환경 관리. 근데 우리 주변 청소하고 정리하는 거를 알려줍니다. 그야말로 practical life, 실생활에 관한 교육입니다. 하나씩 열어보면요. Preliminary exercise는 보시면 sitting at the table, 여기 그러니까 의자에 sitting at the table and getting up 해서 의자에 앉고 일어나는 거 가르쳐 주고요. Pouring water, 여기에 이 practical life exercise에 이 pouring 하는 게, pouring은 뭐냐면 어, 물을 붓고 따르고 하는 그런 연습이거든요. 왜 우리가 평상시에 주전자에서 물 받아 먹잖아요. 이렇게 컵에 따라 먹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아이들이 뭐 그냥 할 줄 모른다고 엄마가 해주는 게 아니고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게끔 교실에서 자기가 할 거를 그렇게 가르쳐 줍니다. 만 세 살부터요. 그 다음에 carrying a chair. 의자를 운반할 일은 많죠. 선생님이 뭘 가르친다 그럴 음, 때, 그럴 때는 또 옆에 앉아서 할 수 있게끔 의자를 가지고 오는. 그런데 의자를 그냥 막 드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 다치지 않게 조심해서 그리고 조용히 어떻게 운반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어, 예를 한 가지만 볼까요? 뭐를 볼까요? 이게 오래전에 한 거라서 구글 Doc에 뜨는데 좀 깨질 때가 있더라고요. 어, 포맷이. 근데 이번엔 괜찮네요. 여기가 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중간에 오긴 했네요. 자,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교사들을 이런 식으로 훈련을 시킵니다. 그 이거는 선생님이 가르쳐 준 거를 저희가 다 정리해서 각자가 다 타이핑을 한 거예요. 여기 틀린 게 되게 많죠. 이 틀린 <laughs> 것들은, 문법적으로 틀린 것들은 사실 그때 다 검사를 받은 거고, 어, 제가 영어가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틀린 것도 많아요. 다 검사 받고 계속 점검을 하고 했는데도, 음, 근데 일부러 또 안 넣은 것도 있어요. 정관사 the 같은 경우 어, 생략하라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쓸 게 너무 많으니까 그것까지 다 넣어가지고는 어, 너무 할 게 많다고 생각해서 그거는 생략해도 된다 그래서 그 부분은 틀린 것들이 좀 있습니다. 하면서 좀 고쳐나가도 될 것 같긴 해요. 자, Practical Life 중에서 Preliminary Exercise, Carrying a Chair, 의자 옮기기. 그래서 여기 material 보시면 a child-sized chair 나왔죠. 몬테소리에서는 아이들 몸의 크기에 맞게 모든 것이 이렇게 제작되어 있어요. Present on hard floor 이렇게 돼 있죠. Hard floor에서 하라는 이유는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은 카펫이 많은데 카펫이 카펫으로만 이루어진 교실도 있는데 몬테소리에서는 꼭 hard floor, 뭐냐면 좀 딱딱하고 소리 나는 그런 뭐 hardwood도 괜찮고요. 아니면 타일로 된 거나 그런 곳, 뭐 시멘트도 괜찮고. 근데 카펫이 없는 그런 곳이 꼭 필요합니다. 그런 area가 꼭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movement, 아까 그 control of movement라는 exercise가 있는데 그거에 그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 조용히 걷는 법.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가지 않게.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소리가 나는 곳이어야 되잖아요. 근데 카펫 바닥은 소리가 안 나니까 오히려 이런 거 어, 의자를 들어서 놓고 이런 것도 소리가 안 나는 자기 control of movement를 연습시키기 위해서 어, 이렇게 hard floor에서 하라는 거고요. To a small group, 작은 소그룹에 어, present를 하라는 거죠. 여기 콜론이 또 뒤로 갔네요. 어, 그래서 have children seated in semicircle, sitting Semicircle, 반원으로, semi는 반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반원에 앉히고 아이들을 어, single chair in center. 아, 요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되네요. 왜 이거를 이렇게 했지? <laughs> 하고 여기 comma 하고 싱글에 이게 전혀 뭐 아무런 음, 그게 없었나. Single chair in the center가 되겠죠. 예, 이거 그냥 뭐 고치겠습니다. 요즘은 이 구글 Doc에 하면은 자기 틀린 것들이 다 나와서 여기도 in a semicircle 이렇게 되네요. 세미도 붙이는 걸로 나오니까 한번 붙여보죠. 자, 그리고 tell children I am now, 이제 이게 선생님이 할 말이에요. 그래서 quotation mark 안에다 넣어놨죠. 어, 따옴표요. I'm now going to show you how to carry a chair. 이렇게, 그죠? I'm now going to show you how to carry a chair. 이렇게 말을 하는 것까지, 어떻게 얘기하는 것까지 다 알려주셨어요, 선생님이. So stand at, at the side of the chair, side of a chair, of a chair 이렇게 되겠죠. Of the chair. 음. 그래서 의자 옆에 서서 bend knees while bending forward. 어, 무릎은 굽히고 앞으로 고, 고, 앞으로 허리를 구, 구부리는 거죠. 그 의자를 드는 동작까지 이렇게 세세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Grasp front and back of the seat of chair. Grasp the front of the back, front and the back of the seat. <laughs> 이렇게 고쳐가면서 하려니 of the chair. 이렇게 그래서 the가 다 빠졌잖아요. 넣으려니까 맞네요. Lift chair waist high while straighten, straightening body. 이제 몸을 이렇게 펴면서 의자를 들어 올리고요. With legs, with legs of chair pointing down. 그러니까 의자를 들어 올리는데 이렇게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 없이 그냥 들어 올리잖아요. 그러면 그 다리 끝이 앞쪽을 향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하지 말고 똑바로 그냥 다리가 여전히 아래를 향하고 있게 그렇게 들으라는 얘기고요. Walk around looking where you are going to and taking care not to bump a table. 그러니까 의자 테이블에 부딪히지 않도록 그렇게 자리를 찾으라는 거고요. Slowly lower chair while bending knees. 무릎을 구부리면서 어, 의자를 내려놓고요. 천천히. Ask children to listen while you place one leg at a time. 중요한 거죠. 여기. Place one leg at a time. 그러니까 다리 하나를 한 번에 그냥 한꺼번에 그냥 쾅 한 번에 내려놓는 게 아니고 without a sound on floor, on the floor. 바닥에 소리가 나지 않게 아까 hard floor에 한다 그랬잖아요. 어, 그래서 거기다가 소리를 안 내고 다리를 하나씩 내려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꺼번에 탁 놓는 게 아니고요. 그 다음에 straighten up, 똑바로 서고요. Invite each child to have a turn. 그래서 아이들한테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해보게 하는 거죠. 조용해요. 이런 거 할 때도 아이들이 조용하게 잘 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points of interest. Points of interest라는 거는 거기 강조할 부분을 얘기해요. 그래서 bending knees while lifting an object. 무릎을 굽히는 거고요. 물건을 들 때. 왜냐하면 허리가 다칠 수 있잖아요. 그리고 placing one leg at a time without a sound. 중요한 거죠. 그래서 purpose, 이 레슨의 목적은 control of movement가 되는 겁니다. Control of movement. 내 몸을 내가 움직이는 거를 제어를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거죠. 그다음에 gaining independence. 뭔가 자기의 독립성을 확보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어, 그 의자 같은 거를 뭐 어, 보통 어른들이 위험하다고 도와주고 그럴 수 있잖아요. 세 살, 네 살짜리. 근데 그게 아니고 어떻게 이걸 옮기는지 알려주는 거죠. 조심성도 알려주고 이게 이제 뭐 조심해라 어쩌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아이들은 어른들이 하는 거를 그대로 흡수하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냥 보여주, 제대로 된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어떻게 보여주는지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나이는 세 살경에 할 수 있는 레슨입니다. 이렇게 해서 preliminary exercise, 뭐 practical life 다 진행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어떤 식으로 하는지. 앞으로 뭐 다른 레슨 제가 소개하면서 이런 건 다 나올 텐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어떤 종류의 레슨을 하는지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몬테소리 교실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요. 예, 그래서 제가 제가 일하던 학교에서 찍은 사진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십 년 전 사진이라서 상당히 어, 여기 보시면 알 수 있죠? 좀 오래된 거라는 걸. 요즘 이런 거 잘 안 쓰죠. 거의 생수통인데, 음, 지금 이 아이는 여기 깔때기를 활용해서 물을 어, 따르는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Pouring water with a funnel. 이 깔때기를 funnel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이제 이렇게 practical life, 실생활 영역 중에 한 가지 활동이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음, 친구도 이때 다섯 살 된 것 같아요. 만 다섯 살. 아, 근데 여기 보시면은 바느질을 하고 있습니다. 바느질을 하는 엑서사이즈 이쪽에 있었거든요. 예. 그리고 이 친구들은 지금 교실에서 문을 열고 나오면 이렇게 바깥에 놀이터로 가는 길에 통로인데요. 어, 그러면 여기 이 화분에다가 어, 씨앗을 심기도 하고 그래서 그 식물이 자라는 걸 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은 지금 앞치마를 두르고 방수 앞치마를 두르고 음, 빨래를 해서 널고 있어요. 수건을 빨아서. 이 수건은 교실에서 여러 가지 뭐 물을 엎었을 때나 그럴 때 어, 쓰고 어, 한쪽에다가 치워두는 건데 어, 학생들이 이렇게 빨아서 너는 거, 빨래 집게도 꽂고 하는 거를 이 두 친구가 같이 연습을 한 겁니다. 재밌게 하고 있죠? 그리고 이 친구는 여기서 보니까 어, 스프레이를 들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아마 유리창을 닦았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조리개를 들고 있죠. 그래서 여기 이 교실 안에 있는 화분에다 물을 주고 있는 겁니다. 이 친구도 앞치마, 방수 앞치마를 하고 있죠. 음, 아까 좀 전에 그거는 준비를 한 거고 물을 주는 거고요. 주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아까 요 앞에 있던 사진에서 같이 찍힌 건데 지금 이 친구, 이 친구죠? 예. 음, 밖에서 여기 squeegee라고 이렇게 물 창문 이렇게 닦아내리는 거 있죠? 하고 스프레이 보틀을 가지고 창문을 닦습니다. 스프레이 보틀 안에, 안에는 보통 그냥 물이나 식초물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어, 아이들이 교실에서, 교실 안팎에서 한 활동을 보여드렸는데요. 어, 상당히 흥미롭, 흥미롭죠? 우리가 실생활에서 하는 교육이 가장 기본이 됩니다. 몬테소리 교실에서는. 예, 오늘은 여기까지 알려드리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